항쟁의기관차 11월호 전쟁 계엄 중 정치와 문화. 계속되는 레바논 폭격. 이스라엘이 헤즈볼라를 겨냥한 레바논 폭격을 계속하고 있다. 10월 29일 보도에 따르면 레바논 보건부는 2023년 10월 7일 팔레스타인 전발발 이후 레바논에서 2,700명이 사망하고 1만 2,400명 이상이 부상을 입었다. 레바논 주민 약 130만 명은 피란을 갔다. 시리아 이민여권부 측은 이스라엘의 레바논 폭격으로 인해 9월 22일부터 10월 18일까지 시리아로 도피한 사람의 수는 40만 명에 달한다고 언급했다. 10월 1일 이후 이스라엘은 공습을 계속하면서 레바논 남부에서 헤즈볼라에 대한 지상작전을 벌이고 있다. 지상작전의 주된 의도 중 하나는 이스라엘 북부이자 레바논 남부의 일부 지역을 비무장지대로 만들려는 것이다. 이스라엘 북부에서 포격을 피해 피란 간 숫자가 약 6만 명으로 추산된다. 이스라엘은 이 주민들이 돌아올 수 있는 조건을 만들겠다며 지상전을 계속 시도하고 있다. 이스라엘은 레바논 남부에 위치한 유엔군 기지를 고의로 공격하며 레바논 진입이 헤즈볼라에 의해 완전히 가로막히고 있다는 것을 드러냈다. 이스라엘군은 10월 10일부터 여러 차례 레바논 이스라엘 국경에 주둔한 유엔 평화유지군을 공격했다. 50개국에서 보낸 병력 1만여 명으로 구성된 평화유지군은 레바논 이스라엘 사이의 갈등 완충을 이유로 주둔해 있다. 평화유지군은 기지에 접근한 이스라엘군 탱크로 인해 유엔이 설정한 이스라엘 레바논 간 경계선인 블루라인 부근 방폭벽이 무너졌다며 유엔 안보리 결의 제1701호에 따라 주둔 중인 평화유지군이 심각한 위험에 처하게 됐다고 밝혔다. 이스라엘군은 평화유지군에서 약 50m 떨어진 곳을 목표로 삼았으나 실수로 평화유지군을 공격했다고 말했지만 이는 명백한 거짓이다. 10월 18일 평화유지군 대변인은 우리는 여러 번 표적이 됐고 이스라엘군의 고의적인 공격을 받은 것도 5차례 평화유지군 기지 영역에 들어와 45분간 머문 적도 있다며 유엔이 설정한 양국 경계선을 따라 많은 마을이 황폐해진 것은 충격적이라고 말했다. 이스라엘은 처음에 고의적 공격이 아니다라고 둘러대다가 국경을 따라 넓게 주둔한 유엔 평화유지군 뒤에 숨은 헤즈볼라를 무력화하기 위한 조치라며 고의적 공격을 인정하더니 급기야 네타냐후가 나서서 유엔 평화유지군이 헤즈볼라를 위한 인간 방패가 되고 있다고 거짓 선전을 했다. 한편 10월 13일 헤즈볼라는 레바논을 침공하려고 시도한 이스라엘 군대와 총격전을 벌이고 있다. 충돌이 계속되고 있다고 발표했다. 헤즈볼라는 국경 인근에서 게릴라전을 계속하면서 이스라엘 지상작전을 분쇄하고 있다. 이스라엘의 레바논 폭격은 매일같이 감행되고 있다. 10월 14일 네타냐후는 이스라엘이 베이루트를 포함한 레바논 전역에서 헤즈볼라에 대한 무자비한 공격을 계속할 것이라고 제3 강조한 뒤 10월 16일 유엔 평화유지군 거점과 레바논 남부 나바티에를 공격하며 레바논에 대한 지상작전과 공습작전을 또다시 동시에 벌였다. 10월 17일 레바논 국영 NNA는 전날 이스라엘 항공기 포병대가 레바논 남부 동부 정착촌 48개를 대규모로 폭격해 나바티에 시장 지자체 직원이 사망했다고 보도했다. 이스라엘은 10월 19일 베이루트 남부 교회를 10여 차례, 바흐만 병원 인근을 2차례 공습하고 레바논 동부 베카계곡, 10월 27일 해안도시 티레를 공습하며 수십 명을 학살했다. 이스라엘 공격에 대항해 헤즈볼라는 이스라엘 해군 기지를 향해 미사일 공격을 실시했고 10월 23일 약 135발의 투사체를 발사했다. 한편 9월 27일 하산 나스랄라 헤즈볼라 사무총장에 이어 10월 3일 하심 사피에딘 후임 사무총장이 이스라엘에 의해 사살된 이후 셰이크 나임 카셈이 새로운 사무총장에 선임됐다. 1991년 헤즈볼라 부사무총장에 선출된 후 30여 년간 자리를 유지해온 카셈은 나스랄라의 오랜 후임자로 알려져 있다. 이스라엘의 공격을 많이 받아온 남부레바논 마을 나바티에주 크파르킬라 출신인 카셈은 1982년 헤르볼라 창립성원 중 한 명이며 많은 부분 비공개돼 있는 카셈의 역할 중에 알려진 것은 교육 네트워크 일부와 헤즈볼라 의회 활동, 감독 업무를 해왔다는 것이며 고위 지도자 조직 슈라위원회의 위원이라는 점이다. 한 서아시아 전문가는 카셈이 사무총장으로 선출될 자격이 있는 정치 종교 지도 간부 중 마지막 남은 인물 중 한 명이라며 카셈은 헤즈볼라의 연속성의 신호다라고 언급했다.